시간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오늘도 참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새벽을 깨우시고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바울 서신을 이해하기 위해서 당시 로마 사회에 일반적으로 쓰여진 그 편지들의 특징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당시 편지에 나타나는 특징 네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네, 네 가지는 첫 번째로 서두 부분, 두 번째 감사 단락, 세 번째 본론, 네 번째 인사말이었습니다. 지난번 살펴봤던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서두 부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시작되는 육 절 말씀부터 어디에 해당하는 내용일까요? 아마 감사단락이라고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이 감사단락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이 서신들에서 나타나는 특징들을 생략하고 변형하면서 바울은 자신이 말하는 주제를 강조하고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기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에서 감사단락을 생략함으로써 이 갈라디아 교회들에 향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상황이 매우 심각했기 때문에 감사보다는 질책과 책망으로 이 서신의 본론을 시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 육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바울은 본론을 시작하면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매우 이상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상하게 여긴다라는 말은 도저히 너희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라는 의문이, 단순한 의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표현은 경악을 금치 못하는 그야말로 충격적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이 바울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일어날 수도 없고 일어나서도 안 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왜 그렇게까지 이 성도들이 다른 복음을 떠났던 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였을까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과거에 전했던 그 복음을 받아들였고 그 복음을 사랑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과거에 하나님을 알지 못했지만 죄의 지배를 받고 살았지만 바울이 전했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전했던 바울을 사랑으로 섬겼습니다. 바울에게는 지병이 있었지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그런 바울을 하나님의 사자로 여기며 이 바울은 이 성도들이 자신들의 눈이라도 나에게 빼서 나에게 주었을 것이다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그들이 은혜로 부르신 그 참된 복음, 복음으로부터 이탈하여 속히 떠났던 것입니다. 이랬기 때문에 바울이 경악을 금치 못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은 출애굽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유사합니다. 사백 년간 애굽의 종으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종의 신분에서 자유민으로, 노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출애굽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자유를 얻었지만 이들이 어떤 일을 벌였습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시내산에서 올라간 뒤 내려오지 않자 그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금을 모아 금 송아지를 만들었고 그 송아지를 향하여 제사를 드리며 이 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낸 여호와다라고 말하며 예배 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의 자리로부터 속히 떠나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은혜로부터 통치하는 그 하나님의 영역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었습니까? 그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했기 때문일까요? 이러한 모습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여전히 남아있는 죄의 경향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의 지배로부터는 벗어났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는 그 죄의 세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죄를 신자 안에 내재하는 죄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이런 죄의 경향성은 마치 굴러가는 바위와 같습니다. 굴러가는 그 바위를 잡고 있지 않으면 끊임없이 아래로 아래로 달려가는 것처럼 이 죄에도 그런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저버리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경향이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죄의 경향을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기도처럼 악에서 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는 있어야 합니다. 구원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루어가는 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힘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죄와 싸우고자 하는, 날마다 죄 앞에서 싸워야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죄의 경향성으로부터 이겨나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이탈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이 다른 복음을, 다른 복음으로 떠난 것을 이상하게 여겼지만 바울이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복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으로 향하는 다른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유일한 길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 안에 어떤 사람들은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교란하게 하여 가짜를 진짜처럼 여기며 생각하게 만든 이들이 있었습니다. 믿음의 할례를 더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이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한 것입니다. 이런 주장을 했던 사람들은 바울이 주장했던 복음이 이방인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저급한 복음이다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의 그 주장을 바로잡기 위해서 이 십 절 말씀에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다른 복음을 전했던 자들의 가르침은 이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아 유대인처럼 되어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수 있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이들의 이런 가르침은 바울이 전했던 복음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과거 할례는 유대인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언약의 표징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정체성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는 정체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택된, 하나님의 선택함을 받은 백성의 이 정체성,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정체성은 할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되었습니다. 이 다른 복음을 전했던 가르침은 결국 복음을 왜곡하고 훼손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주변에 수많은 이단들이 있고 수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이단들의 거짓된 잘못된 가르침도 우리에게는 위험하지만 우리의 삶에 깊숙하게 들어온 위험 요소가 또 있습니다. 그것은 종교다원주의입니다. 이 종교다원주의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모든 종교에 구원의 길이 있다, 모든 종교가 다 진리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에도 구원이 있는 것처럼 불교나 이슬람교, 힌두교에도 다 저마다의 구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장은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평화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종교로 인한 갈등은 사라지고 각자의 종교와 각자의 믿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참된 진리는 이 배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길은 이 땅에서의 각자의 믿음을 인정하며 각자의 종교를 인정하며 평화롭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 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켜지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거짓과 유혹이 판을 치는 세상에 우리는 어떠한 태도로 말씀을 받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밤낮으로 읊조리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받으며 이 말씀이 과연 그러한가 상고하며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이 베레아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수 없다라는 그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아, 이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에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분별하면서 생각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들었던 것입니다. 이단들의 가르침이나 종교다원주의의 가르침이 오늘날 복음을 왜곡하고 훼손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거짓된 가르침으로부터 분별력을 가지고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사모하여 말씀이 과연 그러한가 상고하는 마음으로 받을 때 우리는 다른 복음에, 다른 가르침에 빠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팔 절, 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이 팔 절, 구 절 말씀은 저주문입니다. 이 저주는 다른 복음을 떠나려는 교회 성도들을 향한 저주가 아니라 다른 복음을 전했던 자들을, 자들에게 향하는 저주입니다. 여기서 이 저주라는 말로 사용된 단어는 히브리어의 헤렘이라는 단어의 번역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헤렘이라는 말은 하나님께 바쳐진 것을 의미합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그 전쟁이 헤렘 전쟁이었습니다. 이 가나안 땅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쳐야 했기 때문에 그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진멸했습니다. 바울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저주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복음을 왜곡하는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진멸하실 것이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특별히 이러한 저주를 두 번 반복하면서 복음을 왜곡하는 자의 그 죄의 심각성을 강조하며 반드시 진멸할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바울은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라는 말을 통해서 바울 자신이 전했던 복음만이 참된 복음임을 강조하며 이 다른 복음을 전했던 자들과 대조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바울이 내가 전한 것만이 복음이다, 이런 단순한 개인의 고집이나 편향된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바울 사도에게 주신 하나님의 신적 권위로부터 온 확신의 표현이었고, 성령의 역사를 통해 이미 교회에서 일하셨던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확증된 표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왜곡하는 것은 단순히 작은 실수로 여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왜곡하는 것은 복음, 왜곡된 복음을 전하는 자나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나 모두 다 진멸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이단들이 더욱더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름을 지우고 어떤 봉사단체처럼 활동을 했지만 이제는 자신들의 이름을 걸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어떤 정치적인 제재가 필요한 것 아니냐, 법적으로 이단들의 포교 활동을 금지해야 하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런 거짓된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참된 복음을 전함으로써 거짓된 복음에 빠지는 자들이 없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선포하고 참된 복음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능력은 반드시 나타날 것입니다. 가짜를 진짜로 여기는 자들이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사람들을 돌보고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했던 모든 사역들, 이 복음을 가르치고 전했던 그 모든 일들이 사람들의 기쁨이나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앞서 팔 절 구 절 말씀에서 복음을 왜곡하는 자들을 향한 이 저주의 선포 역시 사람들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만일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원했다면 종교다원주의가 말하는 것처럼 다른 복음을 선택할 수 있는 복음 가운데 하나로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것이 삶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다른 복음을 인정하지 않고 참된 복음을 수호하고 지키는 것을 위해서 저주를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저 사람들에게 듣기 좋은 소리를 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 계신 여러분들 귀에 듣기 좋은 소리를 한다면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새벽에 간절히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로또 일 등 번호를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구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는 말을 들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사실 방금 제가 했던 말은 사실이 아니지요. 우리가 밤낮 기도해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로또 일 등 번호를 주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쉬지 않고 기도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이루어 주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가 구하는 것, 그 모든 것이 우리의 기쁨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은 다른 복음을 따라가는 갈라디아 성도들의 모습을 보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들이 부르심의 자리에서 이탈하여 살아가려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한 삶입니다. 우리는 이 삶의 자리를 이탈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힘써 지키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거룩한 삶은 우리가 구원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 오늘 하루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거룩입니다. 복음을 복음되게 하는 삶, 참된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 거짓된 복음으로부터 참된 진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삶, 그러한 삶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복음을 지키며 살아가고 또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를 보내시는 저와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